경남 진주시 상봉동 소재 한 종교시설에서 코로나19 확진자 29명이 집단 발생했습니다. 양산시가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인해 지역경제 침체와 고용 충격이 가시화됨에 따라 취업 취약계층과 청장년을 위한 일자리 사업에 적극 나섭니다. 양산시는 통도사로부터 양산 시민 대상 무료 입장을 철회하겠다는 내용의 공문을 지난 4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창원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문화예술인 600명에게 활동지원금 100만 원씩 총 6억 원을 설 연휴 전에 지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일제 잔재 용어 사전인 학교 내 일본어식 용어 이렇게 바꿔요를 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잠시 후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남뉴스 허나영입니다. 경남 진주시 상봉동 소재 한 종교시설에서 코로나19 확진자 29명이 집단 발생했습니다. 해당 시설인 진주국제기도원은 미등록 종교시설로 신도수가 약 80명이고 지난해 12월부터 출입자는 약 180명으로 파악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확진자는 진주 285번에서 313번으로 다른 지역 확진자가 이곳을 방문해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진주시에 따르면 경기도 남양주 확진자가 지난 5일 인후통, 7일 발열과 오한 증상이 있어 9일 남양주에서 검사를 받아 10일 확진 판정을 받았고 부산 확진자가 지난 6일 감기 증상으로 9일 사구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아 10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진주시는 지난 10일 오후 남양주시 보건소와 사구 보건소로부터 확진자의 이동 경로 파악 통보를 받아 역학조사를 벌였습니다. 이에 조규일 진주시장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에 따라 12월 말부터 지도 점검해왔고 수차례 지도에도 불구하고 대면 예배를 강행함에 따라 12월 29일 비대면으로 할 것을 경고하고 30일에는 과태료 처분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조 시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20명 초과 대면 예배를 해 지난 5일에는 경찰과 함께 신도들을 강제 해산 조치했고 외부로부터 시설 방문도 철저히 차단시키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진주시는 시설 방문자에 대해 진단 검사를 받도록 하는 행정명령을 발령하고 시설 폐쇄 조치를 했으며 종교시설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함에 따라 12일 자정부터 18일 24시까지 일주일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2.5단계로 격상하기로 했습니다.
양산시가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인해 지역경제 침체와 고용 충격이 가시화됨에 따라 취업 취약계층과 청장년을 위한 일자리 사업에 적극 나섭니다. 공공근로, 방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 등 다양한 공공일자리 사업을 추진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업 취약계층, 휴폐업자, 실직자 등을 대상으로 올 한 해 675명을 선발해 생계를 지원하게 됩니다. 지난 상반기 공공근로 방역사업 참여자 모집 기간 동안 1,710명이 신청했으며 이 중 331명을 선발, 2021년 2월 1일부터 단계별로 투입할 계획입니다. 이와 더불어 청장년층을 위한 고용지원금 지원 사업도 계속적으로 추진됩니다. 특히 신중년 고용지원금 지원 대상이 기존 만 45세 이상에서 만 40세 이상으로 확대되며 장년 고용기업 4대 보험료 지원 사업 또한 만 55세 이상에서 만 50세 이상으로 지원 대상이 확대돼 코로나19로 인해 취업난이 더욱 심각해지는 상황에서 신중년에게 재취업의 기회를 제공하고 기업에는 인건비 부담과 인력난 해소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양산시는 통도사로부터 양산시민 대상 무료 입장을 철회하겠다는 내용의 공문을 지난 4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공문에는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사찰 문화재 보존 및 관리법 제8조 문화재구역 입장료 면제 부분을 개정함에 따른 조처라고 밝혔을 뿐 구체적인 이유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통도사는 2012년 1월 1일부터 양산시와 시의회의 요청으로 양산시민 전체에 대해 무료 입장을 시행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는 3월 1일부터 양산시민 입장료 무료 방침을 철회함에 따라 양산시는 구체적으로 어떤 사유 때문인지 통도사 측 입장을 아직 듣지 못한 상황이라며 앞서 통도사가 지역 대표 사찰로 대승적 차원에서 결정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통도사와 원활한 대화와 협의를 통해 긍정적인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남 창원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문화예술인 600명에게 활동지원금 100만 원씩 총 6억 원을 설 연휴 전에 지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정부 재난지원금 지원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제3차 창원형 재난지원금 지급 계획에 따른 것으로 지급 대상자는 예술활동 증명을 완료하고 1년 이상 창원시에 거주한 자로 건강보험료 기준 본인이 가입자인 경우 중위소득 150% 이하, 본인이 피부양자인 경우 중위소득 180% 이하인 문화예술인에게 활동지원금을 지원하게 됩니다.
또한 정부 재난지원금 지원 여부와 상관없이 지급 요건이 되면 지원 신청이 가능하지만 지원 인원보다 신청자가 많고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높은 경우 이번 지급 대상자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시는 코로나19로 인해 공연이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술단체 지원을 위해 무관중 공연인 예술맛집 배달인 창원을 개최해 공연 분야 26개 단체와 연극 및 전시 분야 10개 단체에 약 1억 1천만 원을 지원해왔으며 문화예술인 115명에게 활동지원금 1억 1,500만 원을 지급해 코로나19의 상황 속에서도 창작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지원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일제 잔재 용어 사전인 학교 내 일본어식 용어 이렇게 바꿔요를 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책은 지난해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아 경남교육청에서 학교에 남아있는 일제 잔재 문화를 청산하기 위해 만든 것으로 195쪽 분량의 학교 생활 분야, 교육행정 분야, 일상생활 분야에 남아있는 일본어식 용어 333개가 수록돼 있습니다. 단어마다 일본어식 용어를 우리말로 바꾼 순화어와 단어가 포함된 보기 문장을 그림과 함께 제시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으며 차례에서 일본어식 용어 뒤에 순화어를 제시해 바로 찾을 수 있도록 구성돼 있습니다. 경남교육청은 도내 전 초중고등학교에 배부해 교육 현장에 남아있는 일본어식 용어를 우리말로 순화하고 학교에서 관련 교과, 계기교육, 창의적 체험활동 등 교육 자료로 활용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박종훈 교육감은 책을 발간하는 데 힘쓴 집필진과 관련 부서에 감사드리며 학교 현장에서 이 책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학교 내 일본어식 용어를 우리말로 바꾸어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